안녕하세요. 시계를 좋아하는 히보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럽의 롤렉스 매장에 인기 모델이 있는지 상태는 어떠한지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인데요. 이번 여름 휴가 기간을 맞아 파리, Colmar, 바젤, 프라하 4개 도시를 거치는 일정으로 다녀왔습니다. 사실 롤렉스의 인기 모델, 즉 Professional line의 steel 모델 품귀 현상은 여러 커뮤니티를 통하여 그리고 저도 말씀드렸지만 전 세계적으로 동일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과연 그것이 맞는지 알아보기 위해 도시마다 있는 롤렉스 매장을 방문해 봤습니다. 제가 총 방문해본 롤렉스 매장은 대략 20곳 정도 되는 것 같고, 파리는 롤렉스 매장이 엄청나게 많은데 제 동선과 겹치는 12~3군데 정도를 방문해 봤습니다. 파리의 경우에는 매장 영상을 찍지는 못했는데 그 이유가 매장 앞에 엄청 험악한 가드들이 서 있고 그 가드가 문을 한번 열어주면 들어가서 그 문이 닫힌 다음에 안의 문을 열어주는 형식이라 찍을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롤렉스 매장은 촬영이 안 되는 거 아시죠? 여튼 파리에서 방문한 모든 매장에서는 우리들이 원하는 Professional line steel 모델, 즉 섭마, Daytona, GMT steel 모델은 찾아볼 수가 없었고, 그곳의 직원들 반응은 impossible 혹은 그리고 심지어는 good luck이라고 하더라고요. 간간히 요트마스터2 steel 모델은 보였고 데이저스트 steel 모델은 많이 깔려 있었습니다. 그렇게 파리와는 안녕을 하고 콜마르라는 프랑스의 소도시를 갔었는데 여기는 시골이라 롤렉스 매장이 없었고요. 다음 스위스 바젤을 도착하여 롤렉스 매장을 가보았는데 두 군데 정도 있었고 여기서 운 좋게 한 군데 매장 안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 보시는 것처럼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냥 이게 사실상 제가 롤렉스 매장을 돌아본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는 인기 모델만 없는 게 아니고 아무것도 없다 라고 봐도 될 정도로 그냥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라하로 가서도 세 곳의 매장을 방문해 봤는데요. 제가 여기 직원에게 들은 바로는 프라하의 경우에는 인기 모델이 들어오더라도 이미 예약되어 있는 고객에게 나가기 때문에 구할 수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결론은 Europe에서 롤렉스 인기 모델은 구할 수 없었다 입니다. 그나마 한국에서는 발품 오지게 팔면 구할 수 있는데 Europe은 Europe에서 살지 않고 여행이나 출장으로 잠깐 방문하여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다, 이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여행하면서 담은 영상들을 브이로그 형태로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인데 제 얼굴은 나오지는 않고 제 시계인 submariner 흑홈과 요번에 귀추한 파네라이와 함께하는 영상 만들 예정이니 부담없이 시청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 얼굴을 유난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영상들도 많이 봐주시길 바라고 이번 영상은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계를 좋아하는 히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